안녕하십니까. 선소리 박사입니다. 예, 이혜훈 기획예산처 장관 내정자가 이번에 청문회를 통과할 수 있을까요? 예, 사회과학자라면 모름지기 예측을 할 줄 알아야 되는데, 제가 보는 관점에서 보면은 이재명 대통령은 최종 임명할 것으로 보입니다. 지금까지 나타난 의혹은 능력이 아니고 또 그 가치관 이런 문제가 걸린 것보다는 도덕성 문제로 화두가 되어 있기 때문에 도덕성은 능력과 무관한 부분이고, 사람 뭐 흠집 없을 수 있느냐, 누구나 다 흠집은 있다, 이렇게 보기 때문에 저는 최종적으로 임명이 될 것으로 보입니다. 인사추천이 안 이루어지더라도 대통령이 임명을 해버리면 되는 대통령의 고유 권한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. 뭐 당장 임명한다고 해가지고 법 위반이 되는 건 아니죠. 물론 정치적으로는 책임을 지겠지만은 저는 임명이 될 거다, 이렇게 관측을 하고 있습니다. 그렇지만은 그 도덕성이나 이렇게 갑질 이 부분을 보니까 국민의 그 법감정에는 한참 미치지 못하는 그런 그 요소를 내포하고 있어서 부담은 질 수밖에 없죠. 근데 참 딱한 게 이혜훈 내정자가 인격이 그 정도뿐이 안 되는가. 참 인생을 살기에는 잘 살아야 되겠다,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. 언제 어떻게 터질지를 모르잖아요. 누가 7년 전에 그 보좌관 한테 했던 갑질이 이 발목을 잡으리라고 꿈엔들 생각을 할 수 있겠습니까?
예, 여러분도 큰 야망을 가진 사람일수록 잘 사십시오, 인생을. 오늘 또 제라늄 옆에서 화사한 꽃을 보면서 오늘 하루를 잘 보냈습니다. 여러분들 저녁 편안한 밤 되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